내장지방을 없애는 운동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내장지방은 장기 사이에 낀 지방으로 심혈관 질환이나 당뇨병 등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내장지방을 제거하려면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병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유산소 운동은 1회 30분 이상, 주 3회 이상 꾸준히 해야 효과가 있습니다. 근력 운동은 코어 근육을 강화하고 지방 연소를 촉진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음은 내장 지방을 없애는 효과적인 운동 10가지입니다. 계단 오르기. 계단 오르기는 근력과 유산소 운동을 동시에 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 허리 기립근과 엉덩이 근력 강화와 신진대사를 돕습니다. Down dog and cobra. Down dog 자세에서 엉덩이를 바닥으로 내리면서 상체를 스트레칭하고 코브라 자세로 바꿔줍니다. 이 운동은 복부와 허리, 등 근육을 강화합니다. 플랭크 다리 당기기. 플랭크 자세에서 한쪽 다리를 가슴 쪽으로 당기고 반대쪽 다리로 바꿔줍니다. 이 운동은 복부와 엉덩이, 허벅지 근육을 단련합니다. 자전거 타기. 자전거를 타거나 바닥에 누워서 자전거 타듯이 돌립니다. 이 운동은 복부와 하체 근육을 강화합니다. 조깅. 조깅은 전신의 지방을 연소하는 데 효과적인 운동입니다. 조깅할 때는 호흡과 자세에 주의하고 속도와 거리를 점차 늘려가야 합니다. 스쿼트. 스쿼트는 엉덩이와 허벅지 근육을 강화하는 운동입니다. 스쿼트 할 때는 무릎이 발끝보다 앞으로 나오지 않도록 하고 골반을 뒤로 밀어줍니다. 버피. 버피는 윗몸 일으키기와 스쿼트 점프를 결합한 운동입니다. 버피는 전신의 근력과 유산소 능력을 동시에 향상시킵니다. 수영. 수영은 물의 저항을 이용하여 전신의 근육을 움직이는 운동입니다. 수영은 내장지방 제거뿐만 아니라 관절 건강과 심폐 기능에도 좋습니다. 사이드 플랭크. 사이드 플랭크는 옆구리에 있는 측복근을 강화하는 운동입니다. 사이드 플랭크 할 때는 몸의 균형을 잘 잡고 골반이 처지지 않도록 합니다. 런지. 런지는 한쪽 다리를 앞으로 내밀고 반대쪽 다리를 뒤로 뻗어서 앉았다 일어나는 운동입니다. 런지는 하체의 근육을 움직여서 지방을 연소하고 신진대사를 촉진합니다. 꾸준한 운동은 건강을 지키는 지름길입니다.